국회의장이 할 일이고 지금 국민들이 이 표결에 대해서 크게 관심을 갖고 있고 다 지켜보고 있습니다. 그것은 대한민국 국민을 넘어서서 세계민, 법치와 민주주의라고 하는 그 가치를 공유하고 있는 세계민들이 지켜보고 있습니다.
예, 여기는 지금 국회 정문 앞입니다. 현재
그래서
국민의힘 의원 3명이
예, 지금 우원식 국회의장의 이야기 중간에 듣고 왔는데요.
투표를 했는데요.
우원식 국회의장이 지금 나와서.
요 국회 정문 앞에서는 수많은 사람들이 국민의힘 의원들에게 투표하라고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네, 다 같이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만들어주신 구호로 하겠습니다. 투표해!
왜 투표를 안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부결을 시키더라도 투표를 해서 부결을 시키면 될 것인데 그러지 않고 있습니다.
더 크게 외쳐보겠습니다. 투표해!
오늘 오전, 내일 정오, 내일 오전 12시 58분까지 투표를 해야 한다고 하는데 그때까지 이 수많은 인파들이 국회를 에워싸고 지키고 있습니다.